이하준 미술 감독님의 예, 섬세한, 아, 이거 정말 잘하시더라고요, 진짜.
네, 네, 네.
예. 약간 많이 놀랐어요. 저 보면서 이게 되는구나 이러면서.
음. 음. 미술 감독님의 손에 의해서 만들어진 장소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장소에로부터, 장소로부터 또 이렇게 그 어떤 영향과 힘을 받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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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그걸 서복 찍으면서 근데 자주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래서
거의 삼 층 높이의 세트를 찍게 되는 셈이 됐는데 그게 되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
음, 음,
정말 실제로 내려다 보면서 찍었, 찍을 수 있었으니까.
음, 음.
사람들 참 겁 많죠. 욕심도 많고.
제가 제일 좋아하는 씬 중에 한, 하나입니다.
음, 음.
이 시나리오 볼 때부터 감독님한테 좋다고 했던 씬인데, 그리고 우리 영화의 어떤 본질과도 조금은 연관돼 있는 대사라고 생각을 하죠.
음. 음, 음, 음. 그렇죠. 예, 예.
근데 전 진짜 형 연기 보면서 많이 배웠어요.
어. <laughs> 왜 무슨 얘기 하려고?
근데 형 그 감정이랑 그런 호흡이랑 모든 순간순간의 연기가 진짜 같아서 저는 옆에서 난 저렇게 할 수 있을까?
아, 이런 거? 음.
어쩜 저렇게 잘하시지라는 걸 아니요, 매번 느꼈어요.
다 할 수 있어.
진짜 너무 잘하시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진짜 멋있었어요. 진짜 운전하면서 이렇게 저 연기는 진짜
근데 실제 공유 씨가 운전을 잘해요. 아니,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나올 장면에서도 보면 직접 운전했는데 그때 우리 현장에서 진짜 사고 난 줄 깜짝 놀랐는데 좀 스턴트맨처럼 운전.
<laughs> 찍고 난 다음에 그 무감님이나 그 이모객 그 이제 촬영 기사님이 조금 놀라셨어요.
예, 예. 아니 나도 나도 우 이러, 이러면서 어.
너무 잘하셔서. 어, 조명, 조명 감독님이랑 다 뭘 이렇게까지.
어. 여기서부터 이제 이제 서복한테 영향을 받기 시작한다, 기현이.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. 예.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이제 대상화하지 궁금해하지는 않았었는데 서복이란 인물에 대해서.
왜 안 먹어? 젓가락질 할 줄 몰라?
네, 몰라요.
보통 영화에서 젓가락질 할 줄 몰라 그러면 저 가르쳐주면서 친해지는 게 클리셰인데 이제 그 그냥 어 그냥
어, 가르쳐 주는 것 같더니만 지금 커트 돼가지고 포크가
야, 여기 대충 떠먹어.
음.
들어오잖아.
<laughs> 음.
기현의 캐릭터를 보여주는 또 면이죠.
그렇죠. 예, 예, 예.
네.
그러니까 기현이가 또 서복을 생각하는 정도가 아직까지 이 정도. 예, 예.
음, 음. 아, 난 저거 찍을 때 그 생각, 보험이가 광고를 또 찍겠는데? <laughs>
그럼 거기서 뭐해? 하루 종일?
검사 받고 밥 먹고. 저는 이 대사가 좀 슬펐어요. 서복의 일상을
음.
그럼.
물어봐주는 기현의 마음과
음, 다야.
음.
음.
계속 생각해요.
뭘?
내 운명에 대해서.
이 대사도 약간은 이제 그 그냥, 그냥 캐릭터를 한마디로 그냥 압축해버리는 거거든요.
음.
자기 운명 고민한 친구.
음.
이제 기현도 그 고민을 하기 시작하는 거거든요.
그렇죠.
예, 예, 예.
네.
하루 종일 검사하고 밥 먹고
이제 그런 면에서 이제 포인트가 되는
음.
평생을?
장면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
음.
그럼 뭘 더 해요? 그러니까 세상 처음으로 바닷가를 화면이 아닌 직접 눈으로 보는 것도
음.
음.
아, 야, 깜빡 잠들었네.
처음이었고.
그치, 맨날 그래 그 엘이디 저, 저기로 보다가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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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가짜, 가짜를 만지다가 실제로 이제 바닷물을 만져보고 이런 게 이제 서복 운명의 기구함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여기서 이제 기현은 이제 더 이상 그 이제 그 전에 살아야 된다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다시 생각하는 순간이 아닐까.
그쵸.
예.
네. 이제 서복을 통해서
평생 한 번도 안 잡았다고? 네.
관심 가져주시고 항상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모두 모두 행복하세요. 지금까지 서복역의 박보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수고들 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